네, 안녕하세요. 닥터K입니다. 링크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6월 13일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 링크솔루션 영상 찍어드릴 건데, 자, 오전부터 시장에 낙폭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동안 상승이 나왔던 이 대형주들의 조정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런 시장 분위기를 틈타서 링크솔루션의 세력들이 밀어버리고 싶은 구간까지 조금 쉽게 밀어버린 걸로 좀 보여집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링크솔루션의 현재 주가 위치의 의미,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 자, 시장이 추가적으로 낙폭 흐름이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어느 구간까지 조정이 나온 후에 다시 반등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 혹은 반등이 정말로 나오는 것인지 제가 오늘 추가 진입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링크솔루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어떤 일들이 좀 있었죠? 제가 한화시스템을 최근에 추천을 좀 드리면서 이 방산주 섹터가 좀 좋다, 세력들이 입성했다 라고 좀 올려드린 지 딱 이틀 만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을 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방에 좀 올려드렸는데, 자, 이 기사를 좀 보시면, 자, 이스라엘 이란 공습, 핵 군시설 수십 곳 타격. 자, 관련해서 내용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한 전격 공습에 나서 핵과 군시설 수십 곳을 타격을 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 전역에 비상사태가 선포가 되어 있는 상태다. 좀 더 강한 내용이 있죠. 자, 이란 군 총사령관 사망까지 조금 이어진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란 혁명수비대 최고사령관이 사망했다. 자, 그리고 또 관련 내용 보시면은, 자, 이스라엘의 이란 핵시설 타격은 레드라인으로 그동안 여겨져 왔었는데 이번에 공격을 좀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이란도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 반격 당연히 나올 거고 조금 심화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의 낙폭 흐름이 조금 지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 이 시장의 낙폭 흐름에 관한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관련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지금 주가 지수가 제가 이제 과매수 구간이다라고 어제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 이 과매수 구간이 지금 더 심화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구간들은 한 번은 소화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일반적인 상식적으로. 근데 지금 저는 차라리 지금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이대로 계속 올라가서 나중에 조정을 주게 되면은 그 조정의 힘이 더 강해지거든요. 앞으로 사실 이 주가 자체가 이 코스피랑 코스닥이 지속적으로 탄탄하게 좀 상승이 좀 나오려면은 여기서 약한 조정 정도는 한번 나와주고 나서 다시 가지기 흐름 만들고 강한 상승 탄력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파동을 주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정말 안정적으로 좀 오래오래 상승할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주가 지수의 움직임에 대해서 자, 앞으로의 방향성을 미리 분명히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주가 지수의 움직임은 당분간은 자, 조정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질 텐데 우리의 이 링크솔루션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신규 상장주의 특성은 자, 모든 종목이 그 힘을 받지 못하고 하락을 할 때 그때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자, 왜? 왜 그럴까요? 자, 어차피 시장의 돈은, 시장에 흘러다니는 돈은 계속해서 갈 곳을 찾게 돼요. 자, 근데 외국인의 자본과 기관의 자본이 많이 필요한 이 대형 종목들에서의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남은 건 뭐겠어요? 개별 종목들로의 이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실제로 주가 지수의 하락 흐름이 이렇게 일어날 때, 자, 주가 지수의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을 때 신규 상장주의 움직임은 강한 수급을 동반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졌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몇 개만 좀 체크해 볼까요? 자, 첫 번째로 최근 상장한 종목 중 하나인 TSR 로보틱스. 자, 3월 27일 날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 22% 정도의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펼쳤죠. 자, 3월 27일. 자, 코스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3월 27일 어디죠? 자, 여기죠. 자, 3월 27일. 자, 엄청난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던 자, 그런 날이었어요. 자, 그쵸? 자, 정확합니다. 자, 이때부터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자, 우리의 이 TSR 로보틱스는 하락 흐름을 먼저 이어가고 그 다음부터 다른 수급들이 이쪽으로 몰리게 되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게 됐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볼까요? 자, 한택 한번 보겠습니다. 한택. 자, 한택 같은 경우 참 상승한 날이 언제죠? 4월 2일부터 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죠. 자, 4월 2일 날의 업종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4월 2일 날 언제죠? 자, 4월 2일 날도 역시 이쪽입니다. 자, 역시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자, 모든 종목들이 힘들어하고 이제 모두가 힘들어할 때, 자, 한택은 어땠어요? 자, 한택의 주주들은 웃고 있었죠. 자, 이렇게만 체크해 보셔도 제가 말한 내용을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주가 지수의 하락이 예상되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 자, 주가의 바닥까지 찍고 있는 뭐예요? 자, 우리 링크솔루션이 앞으로의 흐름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이 링크솔루션의 거래량에 우리는 좀 집중을 해봐야 돼요. 자, 오늘 거래량이 좀 어땠죠? 자, 오늘 거래량이 79만 주. 자, 어제는 90만 주, 그 전날은 180만, 자, 1400만.
자, 오늘 어제보다 또 적은 거래량인 76만 주, 79만 주의 거래량으로 오늘 몇 프로 하락을 했어요? 자, 10%까지 하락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건 뭐겠어요? 거래량이 적다라는 거는 현재 지금 물려있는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존재를 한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에서 더 매수를 하면서 받쳐줄 생각이 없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어제 세력의 입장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한번 설명드렸을 겁니다. 세력이 개인들의 주식을 털어먹는 방법들. 자, 그 중에서 지금 하락을 만들어내며 털어내는 방법이 좀 진행 중인데, 제가 어제 분명히 10% 이상 하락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2만 원인 이 round figure를 터치하거나 이 구간을 깨고 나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자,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어제 영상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공포를 만든다면 어디서 제일 느낄 것 같아요? 어디 깨지면 진짜 이거 끝일 것 같아요? 5초만 잠깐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디겠어요? 자, 2만 원, 2만 원이죠. 2만 원. 자, 여기 2만 원. 2만 원 구간이 round figure. 여기는 지금 다들 지켜줄 거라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뭔가 의미 있는 구간 같으니까. 세력이 지금 이 2만 원 구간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2만 원 깨지면은 다 던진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스탑 로스 걸어둔 물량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그 가격까지 내려와서 그 공포심을 더 유발해서 스탑 로스 걸어둔 물량들 다 먹고 한 19,500원, 19,000원 이런 식으로 쭉 뺐다가 다시 한 번에 쭉 말아올릴 이런 가능성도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자, 방금 영상에서 보고 오신 것처럼 자, 이 2만 원 구간도 역시 세력들은 이 구간을 알고 있다. 그래서 여기가 깨지면 이 공포심의 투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이 세력들이 노리고 오늘 추가적인 낙폭 흐름을 만들어낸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다음 주에 월요일 날 2만 원이 한번 깨지고 바닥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한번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때서부터 저는 이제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자, 2만 원부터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유심히 지켜볼 생각입니다. 자, 일봉상에서의 한 번 더 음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일봉상에서의 5일 연속의 음봉 움직임. 자, 그리고 현재 주가의 위치는 어디죠? 자, 23,000원 공모가 이하인 공모가 이하에서의 움직임. 자, 그리고 계속해서 자, 줄어드는 거래량. 자, 막혀있는 거래량이죠. 자, 이런 것들을 함께 우리가 고려를 해봤을 때 현재의 주가는 이제 더 이상 하방에서의 개미털기, 자, 세력들 입장에서도 힘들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자, 이유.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세력 입장에서도. 자, 시간이 부족해요. 자, 왜냐? 자, 시간이 보호예수 물량 이제 한 달 뒤에 풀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 전에 올릴 거예요. 제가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자, 패턴 비슷한 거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 종목인데, 자, 아실 겁니다. AU브랜즈. 자, AU브랜즈 종목 일봉이죠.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상장 이후에 보세요. 장대 음봉 하나 꽂아주고 자, 공모가 아래로 내려왔죠. 16,000 이하로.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자, 지금 주가 올려놨잖아요. 자, 근데 이거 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거? 자, 이게 왜 지금 이게 상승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이거 공시 올라온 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공시 한번 보면 자, AU브랜즈, 자, 투자 주의 하나 떴죠. 자, 내용이 뭐예요? 자, 15일간, 자, 소수계좌. 자, 소수계좌 떴습니다. 소수계좌. 자, 이 소수계좌가 무슨 뜻이냐면 그냥 많은 수의 계좌들이 이걸 사서 올린 게 아니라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자, 적은 수의 계좌들이 사용이 됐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는 누군가 핸들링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거 왜 올리냐고요. 이거 패션 회사인데 이거 그냥 어거지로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거 올릴 때 패턴 이만큼 있죠. 자, 이 패턴 딱 보면은 이거 잘 보세요. 자, 이 패턴 보세요. 자, 이게 서로 그냥 돌리기 하면서 천천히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그럴 때 딱 이런 모양이 나와요. 서로 지금 서로 주식 돌려가면서 매수할 때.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매수하고, 자, 그리고 자, B라는 사람이 내 물량 그대로 다시 또 비싸게 매수하고, 다시 또 다른 사람이 한 번 더 비싸게 매수하고, 자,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매수할 때. 자, 비슷한 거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패턴만. 자, 패턴만 한번 보세요. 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자, 이 종목이거든요. 자, 이 세방. 자, 이거 다들 아시죠? 작전 누가 했는지. 이거 뉴스에 좀 많이 나왔잖아요. 자, 뭐 이름은 따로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올릴 때 어떻게 올렸는지 아시죠? 자, 일단 패턴부터 보세요. 자, 그냥 딱 봐도 똑같죠? 자, 지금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패턴이랑 똑같죠? 자, 이렇게 올라갈 때 똑같이 올라가죠? 자, 이거 어떻게 올렸는지 아세요? 이 방법이? 이 세방이라는 종목을 올렸을 때 방법이 어떻게 됐냐면, 자, 누가 A라는 사람이 매수하고, 그 다음 다른 계좌로 다른 사람이 좀 조금 더 비싸게 매수하고, 또 조금 더 비싸게 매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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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끌어올린 거란 말이야. 자, 보세요. 자, 똑같죠? 자, 지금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되게 조금밖에 안 올라간 것 같아도 바닥부터 몇 프로 올렸냐면, 여기 11,900원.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보면은, 자, 100% 올렸어요. 100%. 자, 여기서부터 지금 최고점까지 100% 올렸단 말이에요. 지금 얼마 안 되는 기간 동안. 자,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이 패턴이면은 이 전고점에서, 전고점 여기죠. 전고점에서 살짝 한번 눌리고 다시 한번 더 위로 끌어올리는 패턴이긴 하거든요. 이 신규 상장주 기본 패턴 중에서.
자, 근데 이거 왜 올렸는지로 지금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면, 자, 이 AU브랜즈 바닥부터 지금 100%를 끌어올렸는데, 자, 뭐죠? 자, 이거 보호예수 있죠. 기간이 언제죠? 기간. 자, 7월이에요. 7월. 자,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제가 내용 보여드릴게요. 자, AU브랜즈 보시면, 자, 상장 후 3개월, 자, 250만 주 나올 거 있어요. 자, 이거 내용만 봐도, 자, 지금 어때요? 자, 이 보호예수 물량 지금 비싸게 매도해야지. 이 바닥에서 어떻게 매도해? 자, 그래서 올린 거예요. 자, 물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링크솔루션이 뭐 이렇게 작전하고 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자, 기존 투자자들 물량, 보호예수 걸려있는 VC 물량 있죠. 자, 그 물량을 비싸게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뭐다? 자, 어차피 여기서 막 혼자 놀고 해도 가격을 올려야 된다. 이게 포인트거든요. 자, 이게 포인트란 말이에요. 이게 AU 브랜즈에서 본 것처럼 올려야 되는 그런 의지가 분명히 존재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AU 브랜즈 보세요. 자, 이거 올라오기 전에 어땠어요? 올라오기 전에. 지금 올라와서 좀 차트가 예뻐진 건데, 자, 이렇게 보면 어때요? 아니면은 자, 이렇게 보면 어때요? 똑같죠? 자, 지금 우리 링크솔루션이랑 똑같잖아요. 그죠? 자, 이때 올라오기 전에 막 죽을 맛이었을 거야. 와, 이거 끝났다. 이거 어쩌다 이런 주식에 걸려서 아, 막 뭐 미치겠다. 손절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어때요? 자, 바닥에서 그냥 그대로 쭉 100% 끌어올렸잖아요. 얼마 안 걸려서. 그러니까 이 링크솔루션 주주 여러분들도 자, 걱정을 하지 마시고 제가 이 하단부에서 방향 확실하게 틀어줄 때 그때 매매 타점 잡으려고 저도 지속해서 보고 있으니까 맞춰서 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링크솔루션이라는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제가 볼 때 걱정을 할 만한 종목은 아니다. 자, 왜냐? 자, 이제 시작을 하는 종목이니까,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모두 다 탈출할 수 있게, 그리고 수익까지 연결될 수 있게 제가 가이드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제가 사실 이 신규 상장주에 대한 분석들, 자, 이 종목에 대한 분석, 그리고 AU브랜즈에 대한 방금 이야기들, 자, 이거 세력들이 이 내용 보면 좀 싫어할 수도 있어요. 개인들 물량 뺏어야 되는데 제 영상 본 사람들 거는 못 뺏으니까. 자, 지금 사실 제 말 듣고서 지금 뭐 콧방귀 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자, 신규 상장주는 패턴 다 똑같습니다. 자, 거기서 거기에요. 할 수 있는 패턴들이 몇 가지 안 된단 말이에요. 자, 나중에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나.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요. 현재 이 링크솔루션의 주가 움직임은, 자, 개인들의 지금 뭘 유도해요? 자, 개인들의 손절을 지금 유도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주가를 끌어올리긴 끌어올리되 첫 번째 해당하는 이 갭을 채우고 다시 눌렸다가 나중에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이 그대로 돌파를 할지, 자, 이거는 제가 이때 도달하는 힘을 보고서 조금 정확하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때 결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바닥에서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할지, 아니면은 돌파 힘이 강하기 때문에 수급들이 좀 심상치가 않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홀딩을 할 거고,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냥 뭐 이제 여기서 매도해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자, 저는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지금 내가 이 링크솔루션을 보유하고 있고, 자, 물려서 너무 아프다, 머리가 너무 아프다, 자, 그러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링크솔루션에 대한 그 흐름들 앞으로 제가 방에서 지속적으로 언급 드릴 거고요. 바닥에서 자리 잡는 구간들, 자, 추가 진입 타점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자, 010-4308-3153, 4308-3153 번호로 자, 문자 딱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솔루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좀 빠르게 주말에도 좀 제가 확인하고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남겨서 자, 들어오신 다음에 같이 대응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텔레그램 방은 제가 이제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고, 이 현재 구간 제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이 주가가 나중에 추후에 상승을 했을 때 내가 본전 혹은 약손실로 마감을 하느냐, 아니면은 정확한 바닥 타점에서 추가 진입을 통해서 이 상승이 나오면서 70%에서 80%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하느냐, 이렇게 갈리게 될 겁니다. 자, AU 브랜드 한번 보셨던 것처럼 자, 바닥에서 그대로 끌어올리는데 며칠 안 걸려요. 그죠? 자, 이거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제가 끌어올리는데 한 달이란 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자, 신규 상장주가 초반부터 눌리기 시작을 하면요, 이 링크솔루션처럼 눌리기 시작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아무 데서나 진입을 해서 아무 데서나 진입을 하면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겠죠. 자, 확실하게 바닥 타점을 잡아줘야 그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몇 번이죠? 010-4308-3153 번호로 자, 문자 솔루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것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자, 최근에 제가 한화시스템 한번 살짝 말씀을 드리면서 자, 종목에 추천을 한번 드렸는데, 자, 어제 장대양봉 이후 자, 6월 11일에 올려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51,000원에서 1차로 잡아가 보겠다라고 하고 말씀드린 이후에 이란 공습 나오면서 자, 주가는 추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어느 구간에서 잡았을까요? 자, 여기에서 잡았죠. 자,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확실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한 이후 그대로 자, 끝까지 추가 상승, 현재 지금 10% 이상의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확실한 매매 타점은 장중에도 설명을 계속 지속적으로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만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링크솔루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자, 힘내십시오.